지금으로부터 52년 전 대한항공을 타고 태평양을 횡단한 미주 노선 첫 승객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유력 정치인, 유명 팝스타, 돈 많은 자산가?
정답은 바로 가발입니다.
가발이라고요?
네, 바로 그 가발이 맞습니다. 미국행 첫 항공기가 여객기가 아닌 화물기라는 사실도 놀라운데 그 첫 손님이 가발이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알면 알수록 흥미롭고 볼수록 빠져드는 그때 그 시절 대한항공 이야기, 대한항공실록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의 화물 운송 역사는 창립 초기인 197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당시 대한항공은 국제 경쟁력 확보를 위해 항공기 도입과 신규 노선 개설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특히 미주 노선은 대한항공이 글로벌 항공사로 도약하기 위해 반드시 잡아야 할 전략 노선이었죠. 하지만 1957년 맺은 한미 항공협정으로 당시 대한민국 항공사는 알래스카를 경유해 시애틀까지 가는 북태평양 노선만 운행할 수 있었습니다. 항공 수요가 많았던 호놀룰루나 로스앤젤레스 등 중부태평양 노선 운항은 막혀 있었죠. 미국 정부와의 오랜 협상 끝에 1970년 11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지점을 설치하였고, 이어 뉴욕과 시카고, 휴스턴에도 영업소를 개설하며 노력한 끝에 1971년 중부 태평양 노선 취항 허가를 받았습니다. 서울, 도쿄, 로스앤젤레스를 잇는 노선이었죠. 이로써 대한항공은 출범 2년 만에 역사적인 태평양 하늘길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때 대한항공은 여객기에 앞서 안전운항 노하우와 서비스 품질 확보를 위해 화물기를 먼저 띄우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시 해외여행 자유화 이전이라 미국으로 떠나는 여객 수요도 부족한 데다 화물 운송으로 안전과 서비스 품질을 검증할 시간을 벌겠다는 것이었죠. 난관을 뚫고 취항이 결정됐지만 정작 문제는 엉뚱한 곳에 있었습니다. 당장 화물기에 실을 화물이 부족했던 것. 한미 간 무역 규모가 크지 않던 시절이라 취항 일정을 정하고도 실어나를 화물을 확보하기 쉽지 않았죠. 대한항공은 항공 화물을 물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을 조사하고 검토한 끝에 당시 한국의 주요 수출품이자 미국으로 가는 물량 대부분이 가발이라는 걸 알게 됐죠. 가발은 부피에 비해 가벼워 화물기로 실어 나르기에 적격이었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가발업체들은 소재 파악부터 쉽지 않았고 같은 가격이면 기존에 거래하던 외국 항공사에 맡긴다는 기조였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대한항공 영업직원들이 직접 수출조합을 찾아가 가발업체 주소를 받고 부동산 중개소에서 위치를 물어 한 곳 한 곳 찾아다녔죠. 또 직원들은 편견을 깨기 위해 대한항공 항공기 사진을 보여주며 설득을 이어갔고, 이러한 수많은 노력 끝에 결국 물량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첫 수출 화물인 가발을 실은 대한항공 보잉 707F 화물기가 1971년 4월 26일 마침내 김포공항을 이륙했습니다. 대한민국 국적 항공기가 일본을 경유해 태평양을 횡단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부흥과 발전의 선봉장이 되었던 대한항공 화물기.
태극마크를 단 화물기가 미국에 도착한 것은 전쟁의 상처가 채 가시지 않았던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자긍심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단순한 비행 그 이상의 의미였던 것이죠. 이후 대한항공의 미주노선 화물 운송은 수출 증가에 따라 점차 안정적인 수송 실적을 이어갔습니다. 미국행은 전자제품과 가발을, 한국행은 전자제품용 부품을 주로 실어 날랐어요. 대한항공은 로스앤젤레스의 여객기를 띄운 지 7년 만인 1979년 3월 23일 세계 경제 중심인 뉴욕 취항에도 성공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취항 때와 마찬가지로 여객이 아닌 화물기를 먼저 띄웠죠. 첫 뉴욕 나들이를 떠나는 일명 점보 화물기, 보잉 747 화물기의 은빛 동체에는 I love New York이라는 문구를 새겨 뉴욕 취항의 특별한 의미를 한껏 더했습니다. 해당 화물기는 16시간의 비행 끝에 앵커리지를 거쳐 뉴욕 존 F 케네디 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이를 축하하기 위해 서울과 뉴욕에서 취항 기념 행사를 열기도 했습니다. 이후 대한항공은 세계 최대 항공시장 미국에서 위상을 드높이며 성장 모멘텀을 구축했습니다. 실제로 미주 노선은 1975년부터 1979년까지 전체 국제선 사업에서 여객 매출의 36%, 화물 매출의 무려 54%를 담당했습니다. 대한항공의 화물운송 DNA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최신 화물기인 보잉 747-8F, 보잉 777F를 포함하여 총 23대의 화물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한항공은 화물운송을 통해 위기를 성공적으로 극복해왔습니다. 여객기를 개조해 화물기를 운영하는 등 기민한 대응을 통해 코로나19 기간 동안 백신과 주요 의료 장비를 전 세계로 수송하고 항공화물 공급 확대를 통해 수출기업 지원과 국가경제 활성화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의 항공화물 운송 노하우와 글로벌 네트워크를 토대로 각종 재난 현장에 신속히 구호물품을 수송하며 해외 긴급 구호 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가발에서 시작해 다이나믹하게 성장한 대한항공 화물 운송 이야기. 카고라고 적힌 대한항공 화물기가 이제 조금은 친숙해지셨나요? 안전하고 정확한 운송을 위해 오늘도 힘차게 하늘길을 날아가는 대한항공 화물기를 응원해주세요.